이러면 예상이랑 다른데? 1000만원짜리보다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면 안 되는데. 내 팩터 지켜.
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지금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자전거를 싣고 차로 나왔어요. 남산에 가가지고 테스트를 하나 해볼 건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가 팩터의 울테그라 Di2 구성에 카본 휠셋까지 1000만원 정도 넘어가는 구성이거든요. 하지만 엘리엇이 지금 300만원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제 1000만원짜리 넘어가는 그 자전거와 300만원이 되지 않는 이 자전거가 과연 남산을 올라가는 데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평균 파워를 200W로 맞춰놓고 똑같이 올라갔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왜 처음 입문할 때는 알루미늄 프레임에 림 브레이크 달려있는 한 50만원 안 되는 자전거로 처음 자전거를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자전거를 좀 타다가 좀 높은 자전거, 좋은 자전거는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이왕 살 거면 중복 투자하지 말고 너는 1000만원짜리, 2천만원짜리 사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200만원, 300만원짜리 자전거는 1000만원짜리 자전거랑 그렇게 많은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런 자전거를 사라고 말하는 건가? 아니면 별 차이 없는데 사실 뭐 3초, 5초 빨라지려고 그 1000만원이라는 가격을 쓰라고 하는 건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우선 처음에는 제 1000만원이 넘어가는 팩터 자전거로 남산을 올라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제 팩터 1000만원이 넘는 자전거를 타고 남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목표는 평균 와트 200와트 정상까지 올라갈 예정이고요. 이렇게 어떠한 와트를 맞춰놓고 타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평균 파워가 208와트니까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라가면 안 돼. <laughs> 처음에 알루미늄 자전거로 남산 오를 때는 그렇게 주변에 올라가시는 등산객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청 힘들어 했나 봐요. 그런데 저도 이제 어느덧 고여가지고 1000만원이 넘는 자전거도 있고, 남산은 수십 번을 올랐는지 수백 번을 올랐는지 모를 정도로 많이 왔었고, 특히 요즘에 남산 올 때는 지도도 안 넣어요. 어차피 이 근처 지리는 다 알고 있어가지고 고였다는 증거겠죠. 하지만 제 생각엔 그래요. 모두가 입문용 자전거를 가지고 입문을 하지만 그 다음 자전거가 모두가 기함이 될 필요는 없거든요. 요즘의 분위기가 1000만원이 넘어가는 자전거를 원체 선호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300만원짜리 자전거, 그것만 해도 첼로에서는 풀카본 로드에다가 카본 wheelset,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모두 다 달 수 있거든요. 그 조금 무겁고 조금 덜 에어로하고 이런 차이가 동호인들이 가장 남산을 많이 오른다는 200와트 요 정도 레벨에서 보통 자전거, 입문용 자전거를 졸업하시고 풀카본 로드로 올라오실 텐데 얼마짜리를 구매해야 되는지 몇 초나 차이가 나길래 사람들이 그 좋은 자전거를 사려고 하는지 그런 것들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어느덧 절반 지났고 요 앞에 보이는 코너 같은 거를 한 4개 정도 더 지나가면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평균 와트는 200와트 잘 맞춰져 있네요. 보통 남산을 처음 올라오시게 되면 저 앞에 있는 전망대, 저기가 은근히 고각이거든요. 저기가 생각보다 힘듭니다. 자, 이렇게 살짝 평지가 나오는데요. 아마 이때 지금 살짝 올라간 4와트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가 계속 올 때는 추월하시라고 자전거는 오른쪽으로 붙어주면 됩니다. 도로교통법이랑 똑같아요. 자, 201와트. 자, 올라왔습니다. 걸린 시간은 11분 2초 나왔네요. 네, 지금 저는 남산 정상에 와 있고요. 200와트를 유지를 해서 아래 약수터부터 여기까지 총 걸린 시간은 11분 2초 걸렸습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남산을 타시는 것보다는 좀 더 오래 걸릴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영상을 만드는 취지가 자전거를 저만큼 많이 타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라 자전거를 이제 입문해가지고 카본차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꾸고 싶은데 얼마를 써야 될지 그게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테스트 영상이니까 그분들은 사실 200와트 유지하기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와트를 유지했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럼 이제 다운힐 해가지고 다시 주차장 가서 엘리엇으로 바꿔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보실까요?
자, 이제 팩터를 내려놓고 300만원짜리 엘리엇 타고 출발했습니다. 우선은 아까랑 똑같은 출발지 올라가려면 약수터까지 가야겠죠. 엘리엇은 올라운드가 아니라 에어로 자전거답게 구성이 mid compact에 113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대1 기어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급자 정도 수준에서 남산을 비롯한 각종 오르막과 평지 그리고 내리막까지 다재다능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어비로 구성되어 있어요. 나쁘지 않은 기어비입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자전거는 첼로에서 나오는 에어로 자전거 엘리엇입니다. 완차 구성은 300만원이 안 돼요. 풀카본 프레임에 부엘타 카본 휠셋이 들어있고 울테그라 기계식 11단 구동계가 들어있습니다. 힘이 많이 남더라도 이번에도 200와트를 맞춰서 올라가겠습니다. 엘리엇은 확실히 뭐랄까 앞뒤가 좀 긴 느낌이 들어요. 이게 사실 휠베이스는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양옆이 넓다 보다는 앞뒤로 길다는 느낌, 뭔가 앞으로 쏘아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내가 페달을 한 번만 밟아도 자전거가 주체를 못하고 막 난 앞으로 나가고 싶어 막 이런 느낌이랄까요. 확실히 에어로 자전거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요. 오르막을 올라갈 때도 스택이 그렇게 낮지 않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자전거다 보니까 기본적인 체형을 우리나라 국민에게 맞춰져 있어요. 이게 막 과도하게 낮지 않고
적당히 스택이 있으면서도 에어로 자전거다 보니까 평지인데 약간 오르막이 있다? 약간 그런 느낌처럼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재밌어요. 자, 어느덧 여러분과 떠들다 보니까 남산 중간 지점까지 왔는데요. 현재 파워는 201W 잘 올라가고 있고 속도는 한 10km 정도 나오네요. 힘들지 않냐고요? 평소에 제가 남산 오를 때 250W 언저리에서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200W에서는 여러분과 이렇게 대화도 하면서 자전거 설명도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원래 제 팩터가 전동식 구동계인데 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울테그라가 달려있단 말이죠. 그러면 불편하지 않냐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낙타등, 오르막 내리막이 연속되는 구간에서는 빠르게 빠르게 변속을 해줘야 되고, 특히 앞변속, 이 앞변속 왼쪽 레버 변속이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잖아요. 그때 버튼식으로 쉽게 누를 수 있으니까 Di2가 편하긴 한데, 이렇게 남산처럼 꾸준히 올라가는 그런 오르막에서는 사실 기어 변속을 할 일도 많지 않고 전동식이 편한 건 맞는데 기계식도 충분히 좋아요. 충전 안 해도 되고 변속하는 맛도 나고. 자, 평균 와트는 200W. 자, 우선 여기까지 아마 그 스트라바의 기록이 찍힐 거예요. 자, 200W에서 틀어지지 않고 쭉 올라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11분 20초 나왔네요. 평균 파워 202W. 네, 그래서 오늘 남산 두 바퀴를 탔는데요. 첫 번째는 1000만원이 넘어가는 팩터, 두 번째는 300만원짜리 엘리엇. 두 개의 차이는 가격은 정말 이 엘리엇을 3개를 사고도 남을 정도로 비싼 팩터지만, 사실 우리가 남산 정도로 오르는 데 있어서는 동호인들이 보통 많이 내는 200W 그 언저리에서는 진짜 20초도 차이가 안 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게 생각했던 결과긴 해요. 왜냐면 남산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짧은 오르막이고 이 오르막만 있으면 안 돼요. 사실 자전거는 내리막, 항속 유지성 5시간, 6시간 탔을 때 얼마나 버텨지는지, 오르막도 사실 200W가 아니라 250W, 280W를 내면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괜히 팩터를 사가지고 타는 게 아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란폰도에서 포디엄에 오르거나 동호인들 사이에서 리딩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위치가 아니라고 하면 사실 일반적으로 한강 라이딩, 남산 라이딩, 그리고 동네 투어라든지 지방 투어 이런 거 다니실 때는 엘리엇 300만원짜리로도 얼마든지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있는 그 비싼 자전거를 사지 않고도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우리나라가 만든 자전거를 충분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탈 수 있게 만들겠다. 이게 사실 첼로가 탄생한 모토거든요. 외국에 있는 다른 자전거가 300만원짜리라고 해서 이 성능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첼로 그리고 엘리엇이기 때문에 남산에서 이렇게 차이가 근소한 차이밖에 나지 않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첼로 자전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전거가 꼭 비싸다고 엄청나게 좋은 성능이 있는 건 아니에요. 300만원짜리 자전거로도 너무나도 좋은, 너무나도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구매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다 같이 라이딩 하시고요. 저도 이제 그란폰도랑 한강에서 자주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